그러면 토가 용신이면
화가
화가 희생되지요. 예, 이렇게 쓴단 말이에요. 근데 사실 요렇게 이제 순서로 써놔 화토를 하나 써놔 놓고, 그 다음에 이 수운과 목운이 좀 좋지 않은 작용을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토생금, 금은 사실 금운은 거의 안 좋은 운에 속해요. 왜냐하면 지지로 들어온 금운은 매우 수를 살려서 별로 안 좋아요. 그래서 화토도 괜찮겠다는 생각도 들어요. 화토가 괜찮겠다. 어차피 이 금이 약하니까 밑에 토를 갖다 달면 더 훌륭해 보이겠네요. 화토운으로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놔놓고 보니까 전반적으로 이렇게 세운하고 대운하고 보니까 이 사옴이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큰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 결국 뭐냐면요, 이런 경우라 하더라도 이 사람이 워낙 신약하잖아요. 그쵸? 많이 신약할 때에는 이 대운에서 이 화를 도와줬지 않습니까? 그쵸? 목생화 했죠. 이렇게 하면은 지지운으로 이 사업 이런 거는 또 괜찮은데, 천간으로 화운이 오게 되면 이 경금이 약해 빠져요. 경금이. 그래서 이제 우리가 용신을 배우고 난 다음에도 그것을 실제 적용하는 거는 이렇게 대운과 세운을 이렇게 이제 서로 마주 봅니다. 그래서 요거는 목생화하기 때문에 서로가 도와주는 격이단 말이야. 대운 세운이 나쁘진 않아. 서로 괜찮은데 결국 뭐냐면 이 화가 대운이 요 경금을 녹이더라 이거야. 그렇게 이 신강하면은 문제가 없는데, 신약하게 되면은 올해 을운이 대운과의 어떤 커뮤니케이션 관계에서 해보니 경금이 녹더라요. 그러되면 문제가 생기겠다. 실질적으로 이분이 뭐 돈도 있고 부자예요. 돈도 많고 아주 부자이신 분이 뭐 그냥 살기도 넉넉한데, 올해 어쨌든 이 몸이, 자기 몸이 몸이 지금 아파요. 아픈데 뭐 다른 데 아픈 게 아니라 이 다리 관절이 지금 아프셔가지고 굉장히 힘들어 계세요. 다리 관절.
그래서 또 다르게 해석해 보면은 아까 요거 목이 별로 안 좋다 그랬죠? 그쵸? 요건 좋고 나쁘다잖아. 아, 그 단순하게 을목이 왔으니까 안 좋겠다. 이렇게 또 생각해도 되긴 되겠네. 을목이 왔잖아요. 을목이 와가지고 이렇게 했으니까 별로 크게 뭐 몸에 도움이 안 됐어요, 이 사람 현재. 그래서 이렇게 차례대로 이렇게 대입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일주만 대입해도 되는데, 그럼 여기다가 을로 한번 대입해보자. 이게 을로. 을 대입해도 어쨌든 간에 을이 이 무토가 용신이지요. 용신은 공기를 하면 좋아요, 나빠요? 나쁘잖아요. 이게 결국 이게 원래 서로 공격하고 이게 공격하는데 이 화가 떨어져서 좋지 않아요. 위치가 같이 좀 붙어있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천간으로 오는 화도 천간으로 화도 희신하고 작용하지만 사실 하지만은 사실 토보다는 못해요. 토보다는. 토가 오는 게 좋은데 토보다는 못하더라고요. 못하고 자꾸만 이게 이 금을 남기면 나이가 들어서는 이게 극받는 게 싫거든. 예, 힘이 드니까. 그래서 대운 세운 종합할 때에는 이렇게 전반적으로 걸쳐서 보십시오. 자, 관살운으로 사오미가 여름철에 몸이 많이 아픕니다. 자, 관살운이 오게 되면 이 사오미 여기 사오미잖아요. 오게 되면 이 경금이 많이 약해져 가지고 현재 무릎 관절이 많이 아픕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은 이 사람은 토금운이 더 좋을 수도 있겠네요. 토하고 금. 금은 자기 본기니까 금운이 오면 좋은데 정말로 좀 많이 몸이 아픕니다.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갑니다. 대운보다 세운이 2배 강하다, 그런 말이 나와요. 대운이 천간에 있다면은 세운의 천간과는 생극제화를 따지고 세운 지지는 그냥 원국에 그대로 대입시킵니다. 대운의 지지에 있다면 대운의 지지와 생극제화를 따지고, 자, 요거는 무슨 소린가 하면은 대운이 천간대운이 있다. 천간대운. 세운이 여기가 자, 천간대운이에요. 천간대운. 자, 정사, 요 적어놨네. 네, 65. 정사대운. 이 사람이, 자, 천간대운이 정대운이에요. 정화대운. 정대운이니까, 요 경우에는, 예, 세운하고 천간과 이렇게, 예, 생극제화를 따졌습니다.
그러면 사화운은 아니잖아요. 그죠? 사화운은 아니지요?
네.
사화운 아니니까 요 미토는 요 두 개 따질 것 없이 바로 이렇게 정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알겠습니까? 대운이 5년짜리 우리 대운을 볼 때에는 지금 4대 정화대운이잖아요.
네. 네. 네.
요때는 두 개가 세운을 세극자를 따지는데 지지는 그래 볼 필요 없이 바로 그냥 대입해도 된다 이 말이에요.
일치.
그렇게 대입을 해도 된다. 그 미토를 이 사람이 대입하게 되면 미토는 자를 갖다 거기 주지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나쁠 리가 없지. 그래서 결과는 올해 뭐 결과는 그렇게 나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몸이 아프고 있는데 앞으로 더 좋아질 것입니다 하고 스님이 특히 이 사람이 금이잖아. 그죠? 그래서 다음 7월달 음력으로 7월달 좀 되면 7월달부터 몸이 좀 회복이 될 거라고 지금 열심히 지금 침 맞고 있어요. 예, 그렇게 얘기를 해주던데 그분 경우에 현재 요 천간대운이 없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만약에 이 천간대운이 아니고 앞으로 이제 5년 지나고 나면 사화운이 오겠지요.
네.
그러면 이제 이 천간 정화대운이 아니라 사화대운이 옵니다. 예? 이렇게 사화대운 온단 말이에요. 그럴 때 보면 사화대운이 오면 이렇게 두 개를 또 대입해봐요. 이렇게. 그러면 사오미니까 서로 도와주고 화운이 됐잖아요. 지지 화운이 됐잖아요. 지지 화운 같은 경우에는 추운 데다가 이렇게 화를 지지로 붙여놓으면 그 나쁘질 않겠네요. 요거는 막 그래도 무난하단 말이야. 이때 세운이 이제 을미가 아니고 앞으로 이제 한 몇 년 후부터 이 사람이 65세니까 65세부터
58, 9.
5년 다음은 얼마예요? 4년 다음 69세지요.
네.
자, 69세고 70세부터
74세. 74.
74세까지가 사화운이 올 거예요. 그러면 지금이 올해가 68이니까 내년 69. 올해가 무슨 년이에요?
을미.
올해가 저게 을미년이단 말이야. 그럼 내년에는 병신년이죠.
네.
그럼 정유년에 가면은
4.
이제 70세 되죠.
네.
그럼 이렇게 정유년에 가서 대입하면 어떻게 되느냐 말이야. 봅시다. 그러니까 정유년에 대입하니까 이 정화가 일단은 대운 정화하고는 서로 대입할 필요가 없다 이 말입니다.
네.
왜냐하면 이 유대운이니까, 응?
네.
요때는 요리 대입 안 하고 바로 이를 바로 대입해라 말이야. 둘이 상관을 보지 말고
세운.
응? 이 세운 정화운은 대운과 서로 상관관계 보지 말고 세운을 바로 여기 적용해라 말이야.
아이.
그리고 밑에 있는 유는 요 두 개를 합해야지요.
네.
사육주 금이 됐지.
네.
금이 된 이 사람이 약한 사람이 금이 되니까 나쁠 리는 없잖아요. 금이 되면 좀 좋은데 문제는 뭐냐, 요 금을 해가지고 요 진을 갖다가 대입해보니까 일단은 금에다가 진을 더하면 진은 금을 생해주지요.
네.
서로 서로 이런 관계니까 토생금하고 이 금관계니까 그 나쁜 것 같진 않다. 유금이. 물론 자유화도 되긴 되는데 어쨌든 요렇게 해서 나쁠 것 같진 않다. 세운은 그때 그렇게 본다. 이때는 서로 대입을 해가지고 다시 이렇게 대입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크게 나쁜 거진 않다. 나머지 지금 현재 어려움이 정화대운에 조금 지금 몸이 많이 아픈 것은 사실이다. 그래 되었다. 자, 그렇게 세운 5년 세운을 적용할 때에는 천간운 지지운 따라가지고 대운 세운을 보느냐 안 보느냐는 것은 대운이 천간대운이면 천간대운 세운을 보고 나머지는 프리통과. 지지가 만약에 지지대운을 보게 되면 지지대운이 만약에 이 사화운을 보게 되면은 사화대운을 보게 되면 이 밑에서 천간은 프리통과, 천간운을 볼 때면 지지가 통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네.
그렇게 본다. 자, 세운이 대운을 극하는 경우 보겠습니다. 자, 밑에 보세요. 자, 세운이 대운을 극하는 경우, 자, 봅니다. 자, 기유, 경인, 경신, 기묘. 자, 이런 사주가 있어요. 있는데 앞에 대운이 있고 세운이 있어요. 여기 세운이 갑오, 갑오는 작년이네요. 갑오년이고 대운은 유대운, 유대운. 이때 여기 세운이고 작년 세운이고 세운이고 요거는 자 대운이에요. 자, 유대운이란 말이야. 요때 요 갑을 적용시켜 세운 적용시키는 대운 필요 없이 바로 통과한다 이 말입니다.
네.
자, 확실히 알지요?
네.
그 다음에 그런데 이 오화는 이 두 개를 서로가 대입을 해봐야 돼. 대입을 해가지고 결론은 난 걸 가지고 통과시켜야 돼. 근데 이 사주는 자 경, 토, 금, 유 이렇게 돼 있어요. 돼 있는데 덕지 덕세에서 덕지하고 덕세, 덕지에다가 덕세력을 하나 또 생에 네 개나 됐어요. 그래가지고 조금 사자 덕세 넉자를 획득해가지고 조금 심각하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목화가 기신으로 가요. 목화 기신. 사자를 덕했어요. 자, 한 일지를 덕하고 네 개의 글자를 덕했을 때 심각하다고 본 겁니다. 자, 이럴 때 목화가 길신으로 봤는데 대운이 유금대운이 왔어요. 그 신강의 유금대운은 별 재미가 없어요. 자, 이런데 갑오년에는 천간 갑목은 대운을 그치지 않고 바로 사주에 적용했습니다. 대운 천간 갑목이 사주 원국 병화와 용신을 생해서 갑목이 요 병화를 생해가지고 여기 극을 해주기 때문에 금을 제거해줘가지고 좋았단 말이야. 근데 지지 세운 오화가 먼저 대운 지지 유금을 제압을 해버려요. 그래서 오화만 원국에 영향을 미치게 된 거예요. 그게 유금을 하나 이제 이렇게 산을 하나 넘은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 유금을 제압을 하고 나니까 오화만 원국에 남아가지고 아까 저게 볼 때 세운이 2대1이라 그랬지, 그죠? 아까 저게 세운이 대운보다 힘이 두 배나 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 세운이 요걸 제압을 하고도 힘이 좀 남아, 한 개 남았어. 한 개 남는 것 갖고 여기 대입을 시키니까 어느 정도 기량이 되었다. 이런 것이. 자, 세운이 대운을 극하는 경우 또 밑에 보면 봅니다. 자, 임오, 을사, 갑술, 계유되어 있는 요거는 갑목이 신약사주입니다. 갑목이 밑에 임수나 계수 외에는 을목하고 위 천간은 힘을 얻었는데 지지는 다 잃었어요. 그래서 신약하지요. 그러면 신약하면은 이 시간에 있는 인성 계수가 용신이 됩니다. 이때 정사대운이 왔습니다. 물론 정사대운에 정대운이 왔어요. 정대운. 그 정은 바로 이렇게 천간은 바로 이렇게 통과하네요. 통과하고 대운은 해수대운이에요. 해수대운. 밑에 있는 해수대운인데 천간에 정하는 사주운에 들어가서 임수와 계수의 공격을 받아가지고 지금 현재 정화가 임한테 공격받고 계수한테 공격을 받아서 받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렇지만은 전체적으로 이 신약 사주니까 수와 임이 정화를 갖다가 기신이죠. 기신을 제압해 주니까 크게 뭐 그냥 무리가 없다 그래 본 거예요. 지지는 대운사화가 대운의 해수의 공격을 받아서 흉이 이제 반감이 돼 버렸어. 그래서 원국에 들어가니까 힘들지만 겨우겨우 지난다. 이 말씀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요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임오, 을사, 갑술, 계유. 자, 해수대운이에요. 해수대운. 해대운에. 해대운에 세운이 정사예요. 정사. 그러니까 요거는 자, 뭐, 이 해대운이니까 바로 정은 바로 올라가잖아요. 그 정이 임과 계를 갖다가 이렇게 볼 때 요 계와 임의 극을 받아가지고 여기 요건 기신이에요. 기신이 별 작용을 못합니다. 그 문화를 했고, 이제 이 사화운에 가서는 일단은 사가 해수를 이렇게 사해충수로 하는데 이게 1대2로서 이 사가 좀 힘이 세단 말이야. 저 말하자면 흉신이 좀 힘이 센 거야. 그래가지고 해를 좀 타고 이제 들어갔어. 이렇게 겨우겨우 이제 파가 들어갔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래도 해가 방어를 했잖아요. 해가 방어를 했기 때문에 상당히 흉이 아주 이기만 없더라면 굉장히 사오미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술까지 사수까지 해가지고 엄청나게 힘이 돼 있었을 텐데 이 해수가 그래도 공격해서 어느 정도 방어를 해주기 때문에 흉이 한 반 정도 줄어들었던 거예요. 그래서.